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장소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서산시장 집무실입니다. 민선 팔 기 서산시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게 될 사업과 여러 현안들 점검해보는 시간 마련했는데요. 이완섭 서산시장 나와 계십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민선 팔 기 시장으로 다시 돌아오신 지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예.
시민들이 많이 반겨주시죠?
그렇죠. 예, 시민들 뵈면 반가워서 어떤 분들 막 껴안기도 하시고, 예, 아주 그 많은 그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밖에 나가면 힘이 납니다.
네. 네.
<laughs> 예.
시민들 많이 만나고 계신데 일부에서는 또 그 시장님 어, 첫인상이 약간은 좀 날카롭다 이렇게 좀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시장님 스스로는 좀 본인의 이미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제가 이 외모 때문에 덕 보는 것보다는 손해 보는 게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좀 스림하잖아요.
예.
<laughs> 좀 이제 에, 좀 동구스름한 얼굴형이면 좀 부드럽게 보일 텐데 또 갸름하고 또 약간은 또 긴 편이죠.
예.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좀 이미지가 좀 샤프한 느낌? 어, 좀 날카로운 이미지로 비춰지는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도 제가 어, 그런 사람으로 오해하시는 분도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굉장히 부드럽고 감성적이고 좀 여린 그런 측면이 많이 있는데, 지방에 와서도 이제 부시장이나 시장 이런 자리에 있다 보니까 관료적으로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관료적인 사람이 아닐까 하는 선입견도 좀 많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런 방송을 통해서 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또 어, 시민들하고 소통하시고 하면은 또 시민들께서도 되게 그렇죠.
<laughs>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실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서산시 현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첫 질문은 아무래도 가로림만 해양정원 사업 어, 관련된 내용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민선 팔 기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현재 좀 진행 상황과 향후 서산시 대응 계획부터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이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은 사실 우리 서산과 태안에 걸쳐 있는 가로림만을 환경적인 측면에서 보다 더 복원을 좀 잘 해나가고, 또 어떤 인프라를 좀 구축을 통해서 보존의 어떤 가치도 더 높여가지고 환경적인 측면의 어떤 그 시너지 효과를 더 가짐으로 인해서 지역균형 발전을 이루고 또 관광 자원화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유익함이 있기 때문에 추진하는 거거든요.
예.
어, 지금 정부에서 예타 이렇게 추진되고 있는데 계획대로라면 십일월 중에는 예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일을 하다 보면 늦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늦어도 금년 안으로는 예타 결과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예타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사실 저는 이 가로림만 국가행정, 국가해양정원은 이 생태적인 요소를 갖다가 이 어떤 그 자연적으로 돼 있는 부분들을 보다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나가기 그 사업이기 때문에 기존의 이 인프라 구축이 잘 안 돼 있는 부분에서 예타가 잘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량적인 측정치로 인한 아, 그런 그 예타보다는 정성적인 측면, 그리고 국가 아, 계획적인 환경가치 국내 일 호 아니겠습니까?
예.
세계 오 대 갯벌 이런 그, 어, 가로림만이 가지는 가치와 평가 이런 부분들을 국가가 정책적으로 어, 판단해서 국가적인 사업으로 밀고 나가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 서산시에서도 충남도와 함께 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또 정부 차원에서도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시각을 제가 보고 있거든요.
예.
전 잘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좀 어, 경제적인 측면만 보지 말고 또 지역 균형 발전 측면도 좀 이렇게 정부에서 같이 살펴봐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대산공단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석유화학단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주변에 위험물질을 싣고 다니는 대형 트럭들이 참 많습니다. 일부 시민들, 주변에 계신 시민들은 참 불안해하시는데요. 서산시에서는 좀 어, 불안 해소를 위해서 어떤 노력하고 있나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석유화학 산업단지 주변으로 어, 이렇게 저 진출입하는 이런 그 차량들이, 위험물 차량들이 하루 평균 한 오백 대가 이렇게 다니는 걸로 제가 어, 얘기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한 삼 년간에 걸쳐서 어, 전복이 된다든가 사건을 일으켰던 이런 건수만 하더라도 일곱 건이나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방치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서산시가 아, 한국교통안전공단하고 이제 협약을 맺어가지고 위험물 차량이 이제 화학단지로 들어갔을 때, 들어갈 때, 진입할 때 어떤 위험물을 싣고 있는지, 또 그 위험물이 수량은 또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런 정보를 어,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는 체제를 갖췄습니다.
예.
그래서 어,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통보를 하면 우리 서산시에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도시안전통합센터 그쪽으로 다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도 있고, 사고가 났을 경우에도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갖췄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어, 앞으로 이제 이러한 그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데이터 이런 것들을 서로가 공유하면서 그동안에 문제됐던 이런 부분들 많이 해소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시월 중에 시범 어떤 그런 그 운영을 하고 연말쯤에 상용화할 그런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다음으로는 어, 다음 질문 드려볼까 하는데요. 민선 팔 기의 서산시의 슬로건 얘기입니다. 슬로건이 이제 어, 정해졌어요. 도약하는 서산, 살맛나는 서산입니다. 저도 시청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건물 앞에 크게 써져 있어서 자주 보는데, 살맛나는 서산을 좀 실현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일자리를 좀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렇죠.
서산시의 기업 유치 좀 전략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지역이 발전하고 또 우리 제가 다섯 가지 비전을 얘기한 것 중에 제일 일 번 첫째 번이 이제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만들겠다. 두 번째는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복지도시를 만들겠다. 세 번째는 품격 있는 문화도시를 만들겠다. 네 번째는 오감만족 관광도시를 만들겠다. 마지막으로 꿈과 비전 있는 희망도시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기업 유치가 아주 긴요하다. 특히 이제 이 다양한 일자리를 많이 가질 수 있는 친환경적인 우량한 기업, 이런 유치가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러한 그 기업 유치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겠고요. 어, 또 기업이 유치가 돼서 일자리가 많이 창출이 돼야만이 또 지역의 인구도 늘게 되고 여러 가지 선순환으로 해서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도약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도약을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살맛나는 도시가 되지 않겠나.
예.
이런 그 흐름을 가지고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일반 산업단지가 한 열아홉 개, 그리고 특구 산업단지가 한 개 있어서 열 개 산업단지를 조성 내지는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 이러한 조성, 저 산업단지를 신속하게 빨리 조성을 해서 기업 유치에 에, 어려움이 없도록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슬로건 하나에 좀 많은 의미가 함축이 돼 있네요.
<laughs> 예.
네, 또 서산시가 시민들의 좀 편의를 위해서 원스톱 민원 서비스라는 거를 지금 시행을 하고 있죠.
예, 예, 예.
좀 어떻게 어, 운영이 되고 있는 건지 시민들한테 뭐 직접 설명을 한번 해줘도 좋을 것 같고요.
예.
현장에서 좀 시민들 반응도 같이 한번 예, 얘기를 해주시죠.
제가 이제 좀 자유인으로 이렇게 시간을 한 사 년 보냈지 않습니까?
예.
그때 이제 시민들을 많이 만나면서 제가 들은 그 많은 말씀 중에 민원 처리가 좀 너무 늦다. 어, 또 공무원들이 좀 능력 있는 공무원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일 처리가 좀 속도가 늦다.
음.
여러 가지 이런 그 불만들을 제가 많이 듣게 됐었습니다.
예.
저도 또 함께 했던 공무원들이 굉장히 능력도 있는 공무원들이었었는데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다는 것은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백열 개 공약을 지금 시민들과 약속을 했는데 그중에 일 호 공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말씀하신 아, 민원 서비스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원스톱으로 처리해야 되겠다. 민원 처리가 굉장히 늦어지고 또 복합민원 같은 경우에 에, 또 여러 가지 그 서류를 재보완한다든가 또 검토한다든가 하는 과정에서 기간이 자꾸 연장되기도 하고 등등등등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원스톱으로 또 몇 개 부서와 관련된 이런 허가 처리를 해야 되는 이런 민원 같은 것도 어느 부서에다가 민원을 내면 바로 공무원들이 그 부서에서 서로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이방저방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는 이런 체제로 이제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난해에 민원 처리가 팔만 천칠백팔십팔 건이 처리가 됐었어요. 그 중에서 한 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의 뭐 사천 건에 해당되는 이러한 그 민원들이 복합 민원이었었습니다. 그 복합 민원의 또 이, 이 상당 부분이 어, 한 천팔백이십팔 건이나 되는 이런 그 사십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이 연장이 된다든가 지연이 된다든가 이런 부분이었었습니다.
예. 지연이 되는 거죠. 복합 민원이 이제 한 부서가 아니라 여러 부서를 거쳐야 되는 사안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실질적으로 이러한 조치를 취하고 난 이후에 제가 어, 시중에 돌다 보니까 시민들 뵐 때마다 공무원들의 눈빛이 달라졌다, 발걸음이 빨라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저한테 해주셔서 사실 저 듣기 좋라고 하는 줄 알고 이렇게 애둘러서도 한번 말씀드려봤더니 사실인 것 같더라고요.
시민들 반응이. 예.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요즘에 좀 기분도 좋고 우리 열심히 뛰어주는 공직자들한테 고마움도 아주 많이 갖고 있으면서 우리 기왕에 더 잘하자, 오에스 오품 실천 행정운동을 더 열심히 잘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그 다짐을 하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제도와 시스템 개선이 이렇게 큰 효과를 가져다 주는 거를 어, 느끼게 해주는 대목이네요.
<laughs>
예, 이제 농업, 농업 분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농업도 사실 서산시의 주요 산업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예.
코로나십구 장기화 속에서도 서산의 주요 농특산물이 좀 해외 시장으로 많이 좀 나갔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해외 시장, 어, 진출이나 개척 계획 어떻게 되나요?
예. 해외 시장 개척, 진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지난해, 지난번에 시장으로 하고 있을 때도 어, 뭐 미국이라든가 캐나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동부 지역 뭐 이런 곳에도 많이 판촉 활동을 통해서 성과를 많이 올렸었습니다.
예.
어, 이번 금년에 이 수출 실적이 이백팔십일억 원의 이런 수출 실적을 달성한 걸로 알고 있는데, 구월까지, 금년 말까지로 한다면 삼백억은 충분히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어, 이제 시장 다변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한 시월, 지금 이제 시월이 됐는데 미국의 이 온라인, 아, 이 마케팅 아주 업체가 있습니다. 큰 업체가 있는데 울트라 유에스에이라고 해서 거기와 손잡고 또 판촉 활동을 통해서 뭔가 수출길을 열어가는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있고요.
예.
또 이제 또 신생 그 시장이라고 할까요? 또 이제 베트남, 베트남 하노이 그 또 행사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그쪽에도 진출을 해서 시장을 좀 넓혀 나가는 그러한 노력을 좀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좀 요즘에 쌀값 폭락 때문에 농민들의 어려움이 가중이 되고 있는데 이런 해외 시장 좀, 어, 진출도 좀 더 활기를 띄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 최근엔 반가운 소식도 전해졌어요.
예.
서산시가 다양한 <clears throat> 환경 교육 사업을 추진한 성과를 인정받았다고요. 그래서 환경 교육 도시로 최종 선정이 된 건데 어, 이게 사실은 조금 생소합니다.
아, 예. <laughs>
이게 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또 앞으로 어떤 관련 사업들을 추진할 계획이신 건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환경교육도시로 이제 이렇게 지정을 받아서 매년 연간 오천만 원씩 삼 년간 또 인센티브를 받게 돼 있습니다.
예. 아, 예.
환경은 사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환경과 함께 같이 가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자연 자원들도 환경과 연결되어 있고 사람과 환경, 이것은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교육도 어, 지속적으로 시켜야 되고 지속적인 교육과 또 실질적인 노력을 통해서 많이 우리가 이제 환경 도시로서의 인식을 제대로 갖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느냐, 이런 차원에서 어, 교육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조치를 해야 될 각 기업이라든가 우리 또 관공서라든가 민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 하나하나 세세하게 챙겨가지고 말 그대로 서산이 환경도시다라는 그 어, 타이틀에 맞도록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취지로 교육도시로 지정을 해준 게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예. 예, 시민들한테 직접 이렇게 환경 교육도 실시를 하는 건가요, 그럼?
그렇습니다. 교육도 시키고 어, 또 이제 프로그램을 짜서 지속적으로 그런 교육을 이어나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예. 어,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민선 팔 기 서산시정을 이끌기 위한 동력, 그 중심에는 아무래도 서산시 공무원들이 있는데요. 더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시장님께서 <laughs> 공무원들에게 뭐 특별히 뭐 강조하는 원칙이나 태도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예.
아, 우리 서산시, 예, 잠깐 아까도 미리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오에스 오품 행정을 제가 강조를 많이 합니다.
아까 잠깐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예. 예. 숫자 오, 알파벳 S, 또 숫자 오, 품.
예, 다섯, 그렇죠. 또 숫자 오, 품.
예.
예, 다섯 가지의 S, 다섯 가지의 품이죠.
예.
S로 시작하는 오에스는 일단 친절한 행정을 하자.
음.
스마일 운동, 이, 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께 친절하게 다가가고 모든 부분을 친절한 행정으로 이어나가자.
예.
스마일 행정이죠. 두 번째는 세상이 많이 복잡한데 복잡한 세상에 행정도 복잡하면 되겠느냐.
예.
행정만큼은 단순하게, 간단 명료하게 그렇게 하자.
예.
알기 쉽게 하자. 그게 이제 심플 행정입니다. 세 번째는 이 관에서 하는 행정에 대해서 상당히 버겁게 생각하죠. 또 관청을 드나들기 어렵게 생각하고 관료주의로 생각하고 그런 부분을 타파하기 위해서 소프트한 행정을 하자. 소프트 행정, 역지사지 행정을 하자. 항상 내 이웃, 내 가족, 가족, 친지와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행정을 하자는 것이 소프트 행정이 되겠습니다. 역지사지 행정.
예.
네 번째는 스피드 시대 아니겠습니까? 행정의 속도는 빨라야 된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는데 행정의 속도가 뒤따라가지 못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아, 스피드 행정, 신속한 행정, 빠른 행정을 하자. 이게 이제 네 번째고요. 다섯 번째는 행정의 마지막 모습은 완벽해야 한다. 빈틈이 없어야 한다. 토시 하나도 잘 살펴보고 문구 하나도 문맥도 잘 봐서 나중에 소송으로 이어간다든가 여러 가지 분란이 있으면 안 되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행정의 마지막 모습은 완벽하고 깔끔하고 빈틈이 없어야 된다. 스마트 행정을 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오에스 행정이고요. 오품은 다섯 가지 품.
예, 또 다섯 가지 남았습니다.
제가 지금 품을 열심히 팔고 있죠.
예.
이 품을 팔고 있죠.
예.
이해 설득시키고 하는 것은 입으로 또 설득을 잘 해야 되겠죠. 아, 시민과의 또는 이해 관계자와 또는 파트너십을 가진 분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품을 잘 팔아가지고 어, 설득을 하고 이해를 좀 이렇게 하는 그런 부분들.
예.
이품으로 부족하다면 또 손품이 필요합니다.
예.
<laughs> 요즘에 온라인 세상이기 때문에 뭐 문자를 보낼 수 있겠죠.
예.
에스엔에스를 할 수 있겠죠. 메일을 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잘 전달하고 이해 설득시키고 어, 이 손품을 잘 팔아야 된다. 손 안에 모든 게 들어있지 않습니까?
예.
세 번째는 손품도 부족하다. 현장 행정을 하자.
예.
발품을 팔자. 현장 확인 행정을 하자. 탁상머리에서만 머리만 가지고 이렇게 굴려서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 직접 나가서 민원인을 만나고 현장을, 현상을 살펴보면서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현장에 답이 있지 않느냐. 현장 행정, 확인 행정. 이게 이제 발품 행정이 되겠습니다.
예.
다시 이제 머리로 올라와서 지금 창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선례답습 이것은 중요하지 않다. 선배들이 한 것을 참고는 하되 새로운 머리를 가지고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창의적으로 세상의 흐름에 맞게 두품 행정을 하자. 창의적인 행정을 하자. 이런 것이고요. 이제 가슴으로 내려와야죠.
예.
행정을 정말 진정성 있게 가슴을 열고 다 보여드리는 것처럼 감성적으로 진정성 있게 진심을 보여주는 행정을 한다면 상대방도 감동을 할 것이 아니겠느냐. 감동 행정을 하자. 이것이 이제 신품 행정이 되겠습니다. 이게 오에스 오품이죠. 요 열 가지만 잘 한다면 어, 상당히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표를 다 달성하는데 어, 큰 수단이 되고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느냐.
예.
이것을 강조하면서 우리 어, 공직자들한테 실천 행정에 대한 실천 운동으로 확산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열 가지만 지켜진다고 하면은 완벽한 행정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난해 서산시 청렴도가 사 등급까지 내려갔다고 들었습니다. 청렴도를 높이기 위해서 좀 어, 노력하고 있는 어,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어, 사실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또 많은 성과를 내는데도 청렴도가 낮다라고 한다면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예.
예, 공직자들이 청렴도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신뢰성을 잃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야, 우리가 다시 떨어질 곳이 더 있겠나. 올라갈 일만 남아있으니까 열심히 잘해서 일 등급으로 가자. 이런 그 각오를 다지면서 우리 공직자들, 공직자들과 지금 일 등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예. 예.
이 청렴 등급을 높이기 위해서 교육도 하고 또 청렴 다짐 실천 결의대회도 했고 또 올라오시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계단 시청 들어오는 계단에 청렴에 대한 여러 가지 문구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 지금 계단마다 붙여놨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공직자들이 그동안에 사 등급으로 떨어졌던 명예를, 실추된 이 명예를 다시 회복하면서 서산시의 어떤 그 역량을 다시 더 키워나가자, 그런 다짐을 하면서 지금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시장님 이제 어, 마무리를 해야 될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못다한 말씀이나 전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시청자들과 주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부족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질책을 해주시고 따끔한 또 회초리를 들어주신다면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하는 일이 있으면 또 기꺼이 또 칭찬을 아끼지 않으신다면 더 힘을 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천 한 육칠백 공직자들과 또 십팔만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가 돼서 어, 해 뜨는 서산의 기치를 더 높이 그리고 더 어, 깊이 더 넓게 펼쳐나가서 우리 서산을 정말 살맛나는 서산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특별한 현장에서 서산시의 주요 현안과 과제 짚어보는 시간 함께 했는데요. 시민들의 더 나은 삶과 지역 발전을 위한 사업들이 잘 추진되기 위해선 지역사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수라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